어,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예, 잠자리에 들게 되면 예, 제가 삼 단계 행동을 예, 거치게 됩니다. 예, 첫 번째 단계는 어, 침대에 눕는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예, 제가 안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안경을 벗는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스마트폰을 든다. <laughs> 어, 요즘 장례식 조문을 가서도 예, 얼마나 상심이 크십니까? 인사를 합니다. 예, 상주에게 인사를 하고 나서 예, 그리고 식탁에 예, 이제 음식을 받으러 돌아섭니다. 앉자마자 예, 스마트폰을 켭니다. 어, 예전에는 그 지하철 풍경이라고 하는 것이 예, 스포츠 신문을 읽거나 또는 조그만 책을 가지고 펴놓고 어, 읽곤 했습니다. 예, 그런데 요즘 어, 지하철을 타보면 예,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예, 핸드폰을 들고 있습니다. 어, 심지어는 지하철을 갈아타기 위해서 환승을 할 때에도 걸어가면서 어, 이 스마트폰을 예, 보면서 걷습니다. 예, 제가 몇 번 봤습니다. 어, 어떤 아가씨가 <laughs> 자빠지는 장면을 <laughs> 턱백이 있는 줄 모르고 이걸 쳐다보고 가다가 꼬꾸라지는 거예요. 예, 몇 번 봤습니다. 예, 그만큼 우리 삶의 대부분을 예, 이 스마트폰과 함께 산다라고 해도 예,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는 이게 도대체 언제까지 예, 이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예, 확실한 것은 지금 예, 이 시대는 스마트폰 없이는 예, 살 수 없는 시대입니다. 아무리 급하게 나왔다 할지라도 간혹 예, 그 스마트폰을 놓고 나오게 되면 시간이 아무리 촉박해도 다시 돌아갑니다. 이, 이 없으면은 잠시도 불안해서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가지러 가곤 합니다. 예, 그런데 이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이 예, 전자기기입니다. 예, 그래서 처음 사서 새 기계를 쓸 때는 이게 괜찮았는데 예, 좀 오래 쓰다 보면 예, 처음과 다르게 속도가 아주 느려지는 것을 우리가 예, 경험하게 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어, 뭐 워낙에 똑똑하니까 또 이런 첨단 기기에 대해서 좀 빠르니까 예, 빨리 이거를 어, 이제 수정을 하는데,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흔히 렉이 걸려가지고 예, 화면이 멈추기도 하고, 또 유튜브 동영상을 보는데 자주 끊겨지는 또 멈추기도 하는 이런 현상들을 보게 됩니다. 에이, 더러워서 못 쓰겠다. 새로 사든지 해야지. 짜증이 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 느려진 스마트폰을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 위해서는 사실 간단한 처치 방법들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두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조금 느려졌다 싶으면은 껐다가 키면은 다시 조금 빨라진다고 합니다. 껐다가 키는 방법이에요. 또 조금 더 고급적인 방법은 이 스마트폰은 설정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데이터를 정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데이터 청소를 한다 이런 표현도 쓰는데, 이 기기를 그러니까 쓸데없는 것들을 지워내고 원래 처음 기기 상태로 되돌려야 이걸 우리가 처음에 그 빠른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어느 정도 원래의 상태로 속도가 회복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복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회복. 기기를 더 빨리 할 수는 없지만 원래의 상태로 회복되게 해서 써야, 그래야 그 기기를 우리가 잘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세월을 지나다 보면 온전한 사람도, 처음엔 멀쩡했던 사람도 사람도 불안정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사람이라고 해서 처음과 끝이 늘 똑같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 하던 사람도 예기치 못한 일로 인해서 찢기기도 하고 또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때때로 원래의 상태로 회복되는 과정, 회복되는 과정이 사람에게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람이 늘 스마트한 게 아니에요. 늘 멀쑥한 게 아니에요. 늘 사람이 정갈한 게 아니에요. 쓰고 쓰다 보면은 망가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속도가 느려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회복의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망가지고 찢긴 사람이 회복될 수 있는 방법, 이게 과연 뭐가 있을까요? 스마트폰 기기하고 똑같습니다. 데이터를 정리하고 그리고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거예요. 구약의 룻기라고 하는 성경은 우리가 잘 아는 나오미라고 하는 한 과부의 가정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살다 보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는 것을 봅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흉년이 들자 그곳에서 버텼어야 되는데 예, 그 나오미의 가족이 이방 땅인 모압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이주를 합니다. 그 당시 모압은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 모압에서 남편과 두 아들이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나오미하고 두 며느리만 남게 된 것입니다. 사실 흉년을 피해서 더 좋은 곳으로 간 것인데 어떻게 보면 상황은 더 안 좋아진 것입니다. 환난을 만난 것입니다. 우리 인생으로 보게 되면 망가지고 찢긴 것입니다. 나오미는 우여곡절 끝에 베들레헴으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구원 섭리 가운데 들어가게 됩니다. 룻기라고 하는 짧은 성경이지만 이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회복의 은혜입니다. 회복. 더 잘 되려고 모압 땅에 갔잖아요. 거기서 더 잘 살려고 갔잖아요. 그런데 그 과정을 보니까 망가진 거예요. 그런데 다시 돌아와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가나안 땅에 있는 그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회복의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여러분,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돌아올 때, 제자리로 돌아올 때 길이 열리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회복은 내 안에 하나님을 채우는 것인 줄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마지막 장 말씀은 부활 이후에 벌어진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순절이란 부활절 전에 육 주간의 기간을 말합니다. 주님의 고난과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기념하는 절기라고 했습니다. 이번 사순절에는 저는 이 회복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부터 삼 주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나오는 이 베드로라고 하는 한 인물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구체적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회복이 필요한 걸까요? 누가 회복이 필요한 걸까요? 망가진 사람입니다. 많이 망가진 사람이 회복이 필요합니다. 상처와 절망, 특별히 많은 상처와 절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회복이 필요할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의외의 사람이 망가져 있고 상처를 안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라고 하는 한 인물입니다. 이 베드로는, 시몬 베드로는 선택받은 축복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면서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수제자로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망가져도 한참 망가졌습니다. 절망을 해도 아예 희망을 포기한 극단적인 절망 상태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순간에 고귀한 사명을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가 원치 않았지만 순간적으로 벌어진 그런 일이었습니다. 오랜 세월도 아닙니다. 짧게 망가졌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토록 사랑했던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베드로가 부인을 합니다. 심지어 생명의 위협을 받으니까 그 삼 년 동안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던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까지 했습니다. 베드로는 더 이상 벗어날 수 없는 깊은 절망의 수렁 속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내가 이런 실수를 했지? 순간적인 일이었거든요. 순간적으로 망가졌거든요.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되었지? 심한 갈등과 깊은 열등감 때문에 아무것도 손에 잡히질 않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도 별로 기쁘지 않았습니다. 가슴 한켠에 무섭게 짓누르고 있는 내적인 억압과 실패로 인한 쓴뿌리 때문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얼굴에는 생기 대신에 무기력증과 허탈함이 소용돌이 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열정과 열심이 강해서 큰 소리치고 장담하는 사람일수록 자칫 잘못하면은 심각한 영적 우울증에 빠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상태가 바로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따라가겠다. 그렇게 주님 앞에서 큰 소리를 쳤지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순식간에 그저 무너져 내리고 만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에게 누가 뭐라고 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자신과 주님 앞에 그런 자기 자신이 도무지 용납이 되질 않는 겁니다. 너무나도 주님 앞에 부끄러웠기 때문에, 한탄스러웠기 때문에 정신과 의사라고 이 베드로를 회복시킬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한 정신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불치병, 영적인 우울증에 걸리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베드로가 회복의 과정을 갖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삼 주에 걸쳐서 저는 이 베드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또 십육 절에서 내 양을 치라. 십칠 절에서 내 양을 먹이라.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세 번에 걸쳐서 똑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의 사, 사도의 사명입니다. 내 양을 치라. 양을 치는 목자로서의 사도의 직분입니다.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의 수제자로서 사도의 권위를 주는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이 회복된 것입니다. 과거 제자의 모습만 회복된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하는 수준까지 더 넘치도록 회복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로마의 폭군이라고 하면 역사적으로도 그 유명한 네로 황제라고 하는 황제가 있습니다. 이 네로가 술에 취해가지고 사람이 술 취하면은요, 온전한 정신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네로 황제는 날마다 술을 마시고 그 술로 연락을 즐기고 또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했던 그런 폭거의 왕이었습니다. 황제였습니다. 그런데 그 네로가 술에 취해서 마지막에 어떤 일까지 벌였는 줄 아십니까? 로마 시내를 불태운 겁니다. 다 불태워버렸어. 그냥 신나는 거야. 불이 나니까 막 그 높은 곳에 앉아가지고 술에 과하게 취해가지고 불 질러라! 그러니까 로마 시내가 막 불이 막 너무 신나는 거야. 그 다음날 술이 깨잖아요. 뒤늦게 잘못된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지? 그래, 예수 믿는 놈들은 불 받는다 그러니까 저놈들이 불 졌다. 그런 불이 아닌데, 성령의 불인데 맨날 불 받는다 그러니까 저놈들이 그런 걸로 하자. 그래서 뒤집어 씌웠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를 그 당시부터 무자비하게 박해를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사도행전 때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 성경에 보면 본격적인 박해가 시작이 되는데 바로 네로 황제의 이런 불질른 사건이 도화선이 된 것입니다. 갈수록 박해가 심해집니다. 그러자 주변에서 지도자인 모세에게 피신할 것을 권유를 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하는 말이 최고 지도자인 베드로가 붙잡혀서 순교를 한 것보다는 살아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오랫동안 복음을 전하는 것이 훨씬 더 유익이 아니겠느냐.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베드로에게 권유를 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 말을 듣고 로마에서 탈출을 시도합니다. 새벽에 로마를 빠져나가는데 먼동이 터오는 희미한 불빛 속에서 저 앞에서 누군가가 희미하게 다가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가만히 보니 예수님이셨습니다.
순간 베드로는 무릎을 꿇고 묻습니다. Domine, quo vadis, Domine, 주님, 라틴어로 주님, quo vadis, 어디로 가시나이까? 묻습니다. 주님이 근심 어린 표정으로 대답하십니다. 네가 버린 내 양을 위해 내가 다시 십자가를 지러 로마로 들어가노라. 베드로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을 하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주님, 안 됩니다. 제가 십자가를 지러 가겠습니다. 그 말을 마치고 베드로는 로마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을 전하다가 붙들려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내 주님이 십자가에 바로 못 박혔는데 내가 어떻게 감히 똑바로 못 박힐 수 있느냐? 나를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아라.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순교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회복되는데 바로 여기까지, 순교하기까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 순교의 마음을 가지고 회복된 것입니다. 이러한 회복의 과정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회복이 가능할까요? 데이터를 정리하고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회복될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게 아니에요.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 상태로 다시 그 자리에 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앞에 길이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회복은 내 안에 하나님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무조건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본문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기 위하여 디베랴 호숫가, 디베랴 바닷가로 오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오늘 보면 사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사 절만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시나 제자들이 예수인지를 알지 못하는지라.
네, 디베랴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오셨는데 처음엔 그들이 예수님인지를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데서 시작하는 것인 줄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 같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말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회복은 없습니다. 성경에는 회복된 사람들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었습니다.
삭개오는 겉으로 보기에는 재물과 권세를 겸비한 행복한 사람처럼 그 당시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동족에게 미움을 받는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죄책감에 시달리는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삭개오가 체면과 창피함을 무릅쓰고 무조건 뽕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왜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런 삭개오에게 주님은 놀라운 회복을 선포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에 보니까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외로움에 힘들어하던 삭개오가 위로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아브라함의 자손 구원이 임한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맹인인 동시에 거지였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참으로 불쌍한 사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바디매오가 사는 그 동네를 지나가신다라고 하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지나가시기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지나가시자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향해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많은 사람들이 어디 거지 주제, 맹인 주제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습니다. 그럴수록 더 크게 주님을 향하여 바디매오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드디어 그에게 회복의 은총이 주어집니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자는 원래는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십이 년 동안 의사들에게 속아가지고 그 많은 돈을 치료비로 다 썼지만 병은 낫지 않고 돈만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여자는 무조건 예수님을 만나야만 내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돈을 다 잃고 나서 뒤늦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을 뚫고 예수님을 향해서 돌진합니다. 몸도 불편한 여자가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겠다고 애워싸고 또 애워싸고 있는데 비집고 들어갑니다. 드디어 그녀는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습니다. 그러자 그녀에게서 완전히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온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성경에서 회복된 수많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내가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강렬하고도 절박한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는데 올인을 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모든 것을 예수님을 만나는데 걸었던 것입니다. 그 어떠한 것도 예수님을 향하여 전진하는 그들의 발걸음을 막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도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반드시 회복되어야 합니다. 기필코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 조심할 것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회복을 결사적으로 방해하는 마귀의 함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람을 의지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사람 편에 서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저 사람이 날 좀 도와주겠지. 저 사람이 나에게 이런저런 유익을 좀 주겠지. 저 사람을 붙들어야 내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지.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가 일단 사람부터 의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나로 하여금 실망감을 갖게 만들곤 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게 되면 회복이 더디게 되어 있습니다. 회복은커녕 상처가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자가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용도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지던 차에. 혈루증을 앓던 여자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람만 의지했거든요. 망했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에 보니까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방백들, 관리들, 지도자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주변의 그 사람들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랬습니다. 무조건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우선적으로 먼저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찬양을 드리는 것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라고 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라고 하는 열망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먼저 의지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을 착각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불신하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믿지 말라 이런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와줄 사람을 만나게 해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붙여주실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계속 의지하십시오. 내가 나서지 마십시오. 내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지 마십시오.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바라보십시오. 반드시 사람을 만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만나게 하는 사람은 나에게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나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된 사람입니다. 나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만나게 하는, 하시는 사람이 나에게 비전을 줄 것입니다. 나에게 진정한 도움을 줄 것입니다. 나의 앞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내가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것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더 큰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인간을 의지하기보다는 저는 하나님을 더 의지합니다. 하나님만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과의 거룩한 만남을 주셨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게 해 주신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가나안 정탐꾼에게 기생 라합을 만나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준비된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회복을 위해서 나가야 합니다. 가장 먼저 주님을 만납시다. 그분 안에서만 진정한 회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러한 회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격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함과 주님에 대한 열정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와 찬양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베드로가 회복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